감시자 대문 1분 전 1. 문대킴 있다 아래. 그랩 걸렸다잉.
오케이.
대패 넣었어. 까비.
잡았다.
까비.
아, 까비.
자, 이거 봐봐. 쿠앙 한번 노리자. 내가 다 깎을게. 반 깎아고.
포항 그랩 걸어줄까?
예, 고.
우선 끄댕이 잡다 그랩.
예, 고. 대패. 대패 삑.
다시 끄댕이.
대패 넣었어. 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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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잡았다, 잡았다.
간다. 간다. 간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다이.
다이.
나이스.
밑에 하이트 바로.
어.
나이스.
하이트 준비 형. 그랩 돼? 대패 넣었어.
오케이.
고.
그랩 걸었어. 그랩 걸었어.
나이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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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갔어 이거. 무조건 갔어.
갔다, 갔다, 갔다.
다이.
갔다, 갔다.
다이.
나이스.
엔잔디 봐. 엔잔디 피어.
엔잔디 확인.
엔잔디 봐줄게.
버리고. 자, 준비. 위에 퍽. 12시 퍽 봐. 준비. 11시 방향. 퍽 봐. 퍽. 11시 퍽 봐.
확인, 확인.
엔잔디 봐.
봤어, 봤어, 봤어.
엔잔디. 엔잔디 봐. 고.
엔잔디.
대패 넣었어. 고.
그랩 넣었어.
대패 넣었어. 대패 넣었어. 다이.
나이스,
다이.
자, 준비.
다이.
7시 미스포춘.
봤어.
버리고. 자, 형 문영산 봐봐. 문영산 준비. 하나, 둘, 셋, 고. 찍어봐.
헤드 다음 타임 예약이
고.
당겨줄게.
응? 고.
아직 안 되었습니다.
베르.
확인.
아유, 바로 배려.
베르.
알아칠게요.
예.
대기. 자, 11시 봐봐. 11시 형 먼저 그랬대.
문대킴 봤어.
문득 봐. 돌려서 쿠왕 봐봐 형. 돌려서 쿠왕.
오케이.
고.
성 봤어.
대패 넣었어. 고. 턴 넣었어. 고.
좋았다, 이거.
고.
잡았다, 이거.
베르.
아, 까비.
아, 까비.
베르 빼. 아르 피스 칠게. 아르 칠게.
아래 때려, 아래 때려. 밑에 엔전지 왔어. 후왕이 왔다.
엔잔디.
마법 조심. 실자 하나 있고.
오케이, 대기.
성 그랩 잡혔어.
까비.
대기. 자, 가운데 한 남자 보이지? 발 묶고 하나, 둘, 고.
뭐야, 뭐야, 뭐야.
살려.
한 남자 그랩.
고, 고.
칼 모아, 칼 모아.
베르.
하나 칼 모아.
이래.
자, 5시 엔잔디. 그랩 대 형.
엔잔디.
고.
엔잔디 찍어놨어요.
오케이.
고. 피어 넣어줄게.
땡, 땡.
그랩 걸었어.
대패, 베르.
나이스.
까비.
그랩 좋은데? 문디킨 봐.
그랩 존나 좋다니까.
이렇게.
대기, 형, 퍽 봐, 퍽, 퍽. 갔다, 이거.
턱 봤어.
퍽 봐.
그랩 걸었게.
고. 찍었어. 대패.
걸렸어.
꺼지고. 나이스.
다이.
나이스 다이.
자, 쭉 와요. 자, 한시 방향 애들 친다. 자, 한 남자 봐. 한 남자 찍었어.
한 남자 봤어.
고. 피어 넣었어.
그랩.
갑옷 깎고.
들어갔어.
나이스.
대패.
뺐다.
들어갔어. 죽었어, 이거 무조건. 다 넣었어.
오케이, 다이, 다이.
다 넣었어.
잡았다, 잡았다.
그랩 또 들어갔다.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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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7시 문영산 봐. 문영산. 야, 가는 척 하지 말고, 가는 척 하지 말고.
문영산 봤어.
문영산 봐. 준비. 고. 찍어.
그랩 넣었어.
둘, 셋, 고. 대패. 베르.
나 삐지. 문영산.
아, 대기, 대기, 대기.
그랩 걸렸다. 혼자 찍을게.
우정 봐. 우정. 우정 찍어.
형 봤어.
그죠?
대패 넣었어. 고.
봤어요?
죽었다, 이거.
봤어요?
꺼지고.
잡았다, 이거.
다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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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꺼지고, 꺼지고.
꺼지고 말하자마자 진짜 샤킹이가 응 꺼지고.
대기.
이모. 이모.
아, 대기, 대기.
땡기는 중.
빼면서
버리고.
대기. 쿠앙, 쿠앙 찍어. 들어온 거 바로 찍어, 그냥.
봤어.
쿠앙 찍어. 딜로 눌러, 딜로, 딜로 눌러, 딜로, 딜로, 딜로. 딜로 눌러, 딜.
그랩 걸었고.
베르.
베르.
들어온 거 바로 딜로 눌러, 그냥. 이런 작아서 그렇게 해야 돼. 미모 찍어봐, 미모. 미모 준비해봐, 준비.
이모 봤어.
제우 다음 타임 예약이 아직 안 되었습니다.
위에서 꽝 내려온다.
자, 문영산 형 발대.
감시자 데몬 다음 타임 예약이 아직 안 되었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문영산 잠깐 멀다.
대기. 대기.
자, 법사들 서로 파티해갖고 힐 밀어줘.
자, 대기해봐요. 자, 저기 엔잔디 찍어봐. 엔잔디 찍어봐. 한번 날리자 이거.
엔잔디.
어? 고 찍어봐.
엔잔디 찍어놨어요.
고.
그래도 되나?
필요 없어. 미모로 바꿀게. 미모 돌린다. 미모.
오케이.
대패
아, 근데
가지마, 가지마,
엔잔디 강화 돼
저쪽도
가지마.
있어요.
많이 늘었다. 잘못 찾아갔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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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 남자 찍어. 고. 애들 나 찍는다. 반항 찍었어. 고. 대패 들어갔어. 고.
하나 밀.
대패 들어갔어. 대패 들어갔어. 한 남자, 한 남자. 대패 들어갔어.
하나 빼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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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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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로, 뒤로, 뒤로.
원타임 5분 전입니다.
빼 갈게요.
바로, 바로 1시간 전투 나오겠다, 이제.
자, 대기 빼봐.
가겠는데? 나를 할게요.
오베르. 오케이. 자, 망스턴 찍을 수 있어? 망스턴? 안 되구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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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돈다, 돈다.
아, 진짜 멀다.
애들 한 남자 찍어줘. 한 남자 찍어줘. 우리 한 남자 찍어줘.
나 찍혔어.
야, 샤킹 백업다.
샤킹이 커버돼. 샤킹 커버해줘.
샤킹 1.
오케이. 한 남자 찍어. 한 남자 찍어. 한 남자 찍어. 한 남자 찍어.
한 여자, 그래.
베르.
샤킹 살렸다.
자, 문디킴 찍어봐. 문디킴 찍어봐. 고. 고. 문디킴 찍어봐.
하나 들어왔는데, 문디킴.
고. 베르. 자, 한 남자 봐. 한 남자 봐. 한 남자 봐.
남자.
대패 들어갔어. 고, 고, 고. 죽었다 이거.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이거.
꺼지고.
나이.
<laughs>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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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쿠앙.
쿠앙 찍어. 쿠앙 찍어.
쿠앙 들어왔다.
피어넣었어. 피어넣었어.
쿠왕, 쿠왕.
둠스데이 커버. 둠스데이 커버. 둠스데이 커버.
자, 그래, 버틸게.
다이.
쿠왕 잡았고.
쿠앙 다이.
커버줘, 커버줘.
자, 하이트 봐. 베르.
하이트.
자, 밑에 미모 봐. 미모. 미모.
미모.
미모 확인, 미모 확인.
미모 대패 들어갔어. 고.
미모 이어, 미모 이어.
베르.
아, 얘는, 그건 찍히면 베르네, 쟤는.
준비.
완전 고란이네.
자, 준비해. 망스턴 찍어. 고.
망스터, 망스터. 근데 얘.
돌려서 미스포춘 간다. 고.
걸렸어, 걸렸어, 엔잔디.
미스포춘, 미스포춘, 미스포춘. 베르.
오케이.
오케이, 포춘.
확인. 엔젤디 베르.
자, 문디킴 봐. 대기. 문디킴 찍어놓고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그래, 잘 걸려요.
대기해요. 자, 대기, 대기. 자, 준비. 우리 저기 망스턴 찍어봐.
오케이, 망스터 찍었어요.
고. 대패 들어갔어.
그래, 픽.
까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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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지마요.
<clears throat>
싸움 끝내지 마, 이거. 저기 다이아 다 말르게.
아, 미모 자꾸 깔짝대네.
자, 대기, 대기, 대기. 준비. 한 남자 찍어. 준비. 한 남자.
야, 마음사람 보내줘.
남자 찍어놨어요.
마음사람 백업해줘. 마음사람
마음사랑 커버, 마음사랑 커버.
한 남자. 한 남자 봐.
백업.
한 남자 봐. 베르. <laughs>
그래.
비타 500, 비타 500 만든다. 비타 500. 백업.
자, 라이코스 봐. 라이코스. 라이코스 새로 들어온 새끼.
백업, 라이코스.
다이아 빨아먹어.
뉴페이스, 뉴페이스.
대패!
뛰어.
까비. 문디킴.
오케이.
문디킴 봐. 문디킴 봐.
느낌.
대패.
원타임 1분 전입니다.
베르. 문정산.
오케이, 베르.
문정산 대패.
문영사.
베르.
문영사 찍어놨어요. 오케이.
<laughs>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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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보스쪽으로, 보스쪽으로 붙어.
가지마. 다이아 존나 빨아. 가지마, 가지마. <laughs> 아르마 지켜. 자, 엔잔디 봐. 준비. 둘, 셋, 고. 엔잔디 찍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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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쌍대패 한 번 더. 들어갔어. 죽었어, 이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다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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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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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게 랑쯔가 어시를 진짜 잘 찍어요. 이게. 찍을 수가 편해, 편해.
자, 준비. <laughs> 자, 우리 망스터 찍는다. 준비. 준비. 둘, 셋.
오케이, 오케이.
파고들어고! 지금!
오케이, 오케이. 고.
그래, 받았어.
들어갔어! 고! 아, 까비! <laughs> 빼, 빼, 빼.
잡았어, 잡았어. 그래.
야, 너 이거 어시키 뭐 쓰냐, 랑쯔야?
저요? 마우스 뭐야, 왼쪽 버튼요.
야, 마법 맞는다, 마법 맞는다.
벌써 빠르구나. 존나 빨라.
자, 미모 봐, 미모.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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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마법 백업.
아, 빼야돼, 빼야돼. 아, 저거 찍히면 무조건 배려해야 돼.
아이고.
자기한테 온다 싶으면 배려해, 무조건.
뮨을 드리는데 그걸 못 버티실 거예요.
자, 봐봐. 미스포춘 존나 깝치거든? 준비, 둘, 셋. 파고든다, 고! 들어와.
그래.
빼빼! 들어가서, 아, 까비!
머리 때리지 않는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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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머리 때리지.
자, 미모.
미모를 썰고.
야, 우리 게일 요정이 한 명도 없어.
베르. <laughs> 자, 준비해봐, 준비해봐. 이거.
오케이.
자, 저 라이코스는 별로 안 죽었잖아. 한번 조주러 간다. 준비.
체력 회복제가
하나, 둘, 고!
라이코스.
부족합니다.
그래, 삑.
나도 삑. 날라가게 돼 있어, 무조건.
머리끄댕이 잡아줄게, 그냥.
오케이. 버려, 버려, 버려.
오케이.
<laughs> 알아, 알아. 무조건 개 빼먹어, 그냥.
<laughs>
야, 마법
마법사라 베르! 아, 베르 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커버내놔, 커버내놔. 한 남자 봐, 한 남자 봐, 한 남자 봐, 그대로.
와, 이거 살려?
나이스.
한 남자, 나이스.
야, 이걸 살렸어.
야, 백업 나이스.
야, 좋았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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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밑에. 빼, 빼.
역시 우리의 법사.
오, 좋아.
아야야, 아야야야. 나 찍힌 거 같은데?
야, 한 남자 찍어. 고. 한 남자 찍어, 고.
한 남자 찍었어요.
저, 대표 들어가서 고! 오!
어?
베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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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까비, 까비, 까비.
아, 개짜증나. 또 튕겼어.
아, 안 되는데, 튕기면.
야, 좀 지킬게.
바로 들어가 볼게. 한 대씩 쳐봐.
둠스데이, 둠스데이.
바로.
치고 있어, 내가 치고 있어. 둠스 쳐, 씨발. 대기! 형 안 튕겼어! 살려!
야,
아, 안 튕겼어.
아!
튀겼어.
쿠왕 찍어, 쿠왕 찍어, 쿠왕, 쿠왕 찍어, 쿠왕. 쿠왕 찍어.
뮨, 마법 뮨.
쿠왕 찍어, 쿠왕.
버텼어, 버텼어.
베르. 오케이. 하이트. 밑에 하이트.
하이트, 하이트, 하이트.
찍었어, 고. 대표님 갔어, 고. 하이트.
대표 들어갔다, 대표 들어갔다.
아, 까비!
아, 까비.
피샷.
자, 빼면서, 빼면서. 준비. 망스턴 고. 망스턴. 문영산대. 버리고, 버릴게.
망선.
망스턴 고. 찍었어, 고.
아, 없다.
중. 뒤졌다 이거.
꺼지고. 오른쪽으로 와봐, 오른쪽. 엔자디. 찾았어, 엔자디. 엔자디, 대포. 엔자디, 여기. 내 쪽에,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오케이. 강 저쪽으로 이동.
나 쪽, 나 쪽. 빼고봐, 엔자디 개피다, 이거. 엔자디 개피. 뮨.
오케이, 확인.
뮨 들어갔어.
오케이. 자, 하이트 찍어봐.
파이터 확인.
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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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모. 베르.
뮨
쭉가, 쭉가, 쭉가. 쟤네 또 5시로 뺀다. 쭉가.
<laughs> 그러게요. 빼사! 쳐!
빨리 쳐보자, 빨리 쳐보자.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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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녹여, 녹여.
우리가 쳐!
빨리. 당황스럽게 쳐, 빨리.
빨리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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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들어가자, 쳐, 빨리!
야, 이거 멍 때린다. 멍 때린다, 멍 때린다. 이거 죽겠는데?
야, 이거 들어온다.
칼프로! 빼!
아, 이거 나다. 이거 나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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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 남자 찍어, 한 남자, 한 남자!
하나 확인, 하나 확인.
고! 한 남자 대패 들어갔어, 고!
야, 나 에싸, 나 에싸. 렌즈 에싸.
베르!
렌즈 에싸. 법사 찾아, 법사 찾아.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자, 아래쪽으로 또 다시 모이시고.
준비, 씨발. 라이코스 준비. <laughs> 대기, 대기. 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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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로 빼, 아로 빼. <laughs> 자, 문디킴 찍을게요. 준비. 아니다, 찍지마, 찍지마. 대기. 자, 밑으로 빠지면서, 우리 빠지면서. 우리 시계 방향 돌아봐. 오른쪽 와봐. 오른쪽, 오른쪽 돌아봐. 오른쪽 돌아봐.
오른쪽.
자, 미스포춘. 미스포춘 준비.
이 새끼 들어온다.
스포츠.
찍었어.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자, 문디킴. 한 남자 찍어봐. 한 남자 저 새끼 제일 못해.
한다.
준비, 하나, 둘, 고!
한 남자.
찍어. 고! 찍어봐.
고.
고! 고! 고!
찍혔다.
찍혔어. 까봐, 베르.
아, 오케이.
자, 강화사
자, 우정 봐, 우정. 우정 그대로 우정. 우정.
우정, 우정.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빼, 빼, 빼. 우리 다시, 다시. 쿠왕 봐줘, 쿠왕. 쿠왕 봐줘.
쿠왕, 쿠왕.
상황 확인.
쿠왕 찍었어요.
쿠왕 봐줘.
찍었다.
아, 너무 빠르다.
버리고 돌면서 밑에 배리어 봐.
배리어, 배리어.
대패 꼽았어. 까비.
오케이.
야, 가왕 베르.
야, 강화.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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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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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른쪽으로 부타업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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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옆에 라이코스. 라이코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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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지마, 가지마. 빼, 빼. 아르텔.
야, 아래 찾아.
아르 찾아, 아르 찾아, 빨리.
아래 찾아, 아래 찾아.
<laughs>
와, 진짜 몇 명이 여기서 <laughs> 손해보는 거야.
아르 빨리, 아르 찾아. 아르 어딨어, 아르.
아, 그만 때려, 이 스방새들.
아, 유튜브가 오지게 뽑겠다, 이거.
빼, 빼, 빼. 아야, 가져가. 같이 가져올게. 우정 찍는다요. 우정. 이 새끼가 뒤질래?
우정하기.
뒤질래? 뒤질래?
우정 못 깨줘.
다다다다다다.
또 못 깨. 까비.
미모, 미모 봐. 미모, 미모 찍었어.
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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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모. 어디 풀스윙으로 다녀.
베르, 에이 새끼야. 자, 미스포춘, 저, 3, 2, 1. 대가리, 대맹, 대맹이, 대맹이. 뻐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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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배리어 봐, 배리어.
영상이.
배리어 찍어봐.
배려.
땡겨봐.
배리어. 배리어.
안 닿는다.
아르 찾아야 돼.
배려, 배려.
아르 찾아, 아르.
아, 이거 큰 별형 빨리 들어와야겠다.
컴퓨터 몇 명 남았어요?
필요하다.
샤킹이랑.
이랬는데 딱 개철형이 아르 빼먹으면 개꿀?
나 지금 100명. 110명, 110명.
오케이. 어딨어? 빨빨빨빨 찾아와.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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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빠따 넣어, 빠따 넣어 지금.
1번, 1번, 1번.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어디 어디?
아니, 2번 쪽이야, 2번 쪽. 한시 방향으로 올라와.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가. 11시 11시.
방향으로. 미모 뭐야?
쾅
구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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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황.
후방이 씨발.
죽였다. 아.
다이.
죽여, 죽여, 나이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laughs>
위로,
빨리 와.
떨어졌나?
12시로, 12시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빠따 넣어.
그만 가, 그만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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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녹여, 빨리 녹여.
힐러! <laughs> 힐러, 됐다, 없어, 빡대.
이거 잡으면 승리다, 진짜.
넣어 넣어 무시하고 넣어. 제발.
제발 잡혀라, 제발 죽어.
죽어, 제발.
빠따 넣어 빠따 넣어 계속 넣어.
아, 이거 잡았네.
이 전쟁 끝내자.
세레모 나오네.
올라면 멀었어 올라 멀었어.
잡았네, 이거.
이 새끼 뭐야 축태. 옆에 쿠앙쳐 쿠앙쳐.
후방 죽여!
다이. 알아쳐 알아쳐.
그래서 끝내, 끝내, 빨리 끝내.
저 축테리안 이거 다이아 써서 온 거잖아.
아, 다이아 써서 오는 거야, 다이아 써서 오는 거야.
자기 죽인 거 다이아 써서 온 거야, 이거.
먹어 먹어. 나이스. 우! <laughs> 베르.
이겼다, 이겼다. 와. 배려해, 배려해, 싫어, 배려해. 배려해, 있을 필요 없어.
<laughs> 조롱 조롱. 와, 돈 존나 많아.
아, 존나 열받겠다. 와. 존나 열받겠다.
야, 빠르게 대역, 야, 쉬지 말고 대역으로 와, 쉬지 말고 대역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고.
나 아직 90.